지금 리메이크돼서 1위를 달성하고 있는 빅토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지금 짜임새도 좋고 캐리력도 좋고 중반 value도 많이 올라갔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는 중후반 value가 좋았다면 지금은 중반부터 세거든요. 지금 밴율도 거의 33%야. 세 판 중 한 판은 무조건 밴당해. 아, 빼, 빼, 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레오나는 빼, 레오나는 빼. 와, nice. Ouch. 와, 레오나 반응 지렸고 방금 큐플. 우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웨인 상대로 초반에 좀 힘든 거 확인. 와, 와, 존나 세다. 와, 존나 세네. 시간만 지나봐. 이거 신발만 나오면 괜찮을 듯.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빡세긴 하네. 오케이, 신발 나왔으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CS 차이도 앞서고 있고. 어차피 반방 1대1 교환해? Not bad. 진짜 not bad. 이런 게 not bad지. 이제 2업글 되고 나서부터 또 시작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봐봐, 벌써부터 이 짤짤이 맞기 시작했어, 이 친구. 와, 신발이 있으니까 편안하잖아. 잘가. 그렇지. 이러면 아예 끝났죠. 양피지까지 나왔고 변신, 아니 저 진화까지 했고. 야매. 이제 팔이 길어가지고 시간 지나면 스웨인 상대로 쉬워지거든.
학살 중입니다.
나 가고 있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좀
학살 중입니다.
6렙 아니잖아. 너 어떡하게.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점점 괴물 되고 있어요. 와, 라인도 개 좋다, 그지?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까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솔킬 따버려. 이거잖아. 어디서 제라스 수압을 하고 있어. 이거 혼줄 날라고 그냥, 그지? 너가 오면 좀 달라질 것 같아? 잘가. 터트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비. 잘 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뻥. 뭐 어떡하게. 어? 뻥. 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루덴 리치베인 템트리가 있는데 이게 더 승률이 좋더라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러니까 루덴 리치베인은 너무 알려진 템트리인데 그 템트리보다도 더 이 템트리가 승률이 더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리안드리까지 가고 그 다음에 그불까지 가주면서 오히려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야, 레오나가 우리 팀 아니었어? 약간 이 생각에 지금 머리가 살짝 혼란스러웠다 방금. 레오나 우리 팀 아니었어? 약간 이런 생각에 살짝 헷갈렸어 방금. 오히려 좋아. 아직까진 괜찮아. 나 풀어풀 됐다잉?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1절만 1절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빅토르 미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미친 퍼포먼스다. 와, 나 숨 못 쉬었다 진짜. 씨발, kiting 하느라. 좋았다, 좋았어. 메자이까지 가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바론을 굳이 칠 필요가 없어. 우리 팀이 왜 바론을 칠라 그래, 리신.
전장의 화신.
바론 쪽 가는 게 아니었는데. 용 먹지, 용. 이게 바론 치다 괜히 비벼져. 그러니까 이렇게 5명 다 살아있을 때 바론 치는 거는 나 역전 당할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바론 거 무난하게 용 먹으면서 용 쪽 먹고 잘라 먹고 바론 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요거까지 먹고 아래쪽 16렙 궁대면 미치거든요. 바론 쪽 시야를 먹자고 이제. 오, 뭐야. 와, 무빙 개깔끔하게. 어? 와! 야, 궁범이 존나 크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와, 궁범이 미쳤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빅토르다. 이게 빅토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개고. 그래, 이 맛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했다 아주.
소환사 한 명 게임.
수동으로 움직여지지 않아? 깔끔한 거 봐 진짜. 룬 성공. 근데 콩콩이가 가장 무난하긴 해 진짜로. 콩콩이가 무난해 그냥. 나도 옛날에 빅토르 할 때 선공 빅토르일 때 난 도벽일 때 빅토르를 많이 했었거든. 도벽일 때. 근데 선공도 약간 도벽과긴 한데 그래도 콩콩이가 좀 무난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여러분들 그래도 야무지게 아까 미친 2대4 kiting 했잖아요. 구독 한 번씩만 귀찮더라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